안녕하세요. 비디오테이프 USB 변환 전문업체 스마트메모리즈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년이 지나고 2023년이 왔습니다. 22년도 금세 지나가 버렸는데요. 작년에는 어떤 추억들이 있었나 되돌아보면서 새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요즘은 휴대폰으로 사진이나 영상으로 추억들을 남기기에 잊지 않고 오래 기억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스마트폰 같은 물건은 없었기에 추억들을 기록으로 남기기가 어려웠습니다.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현상에서 보관하거나 비디오 테이프를 촬영해서 간직하거나 했는데요. 그런데 그런 사진이나 비디오 테이프들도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열화되어 갑니다. 그런 비디오 테이프들을 디지털화하여 곧 있을 설날에 가족들과 함께 20년, 30년 전의 추억 영상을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스마트 메모리즈에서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를 USB로 만들어 드립니다. 연말에서 이어진 연초 행사 가격으로 비디오 테이프를 개당 3만원 가격을 5년 전 가격인 개당 만원으로 저렴하게 USB 파일로 만들어 드립니다. 스마트 메모리즈에 맡겨주시는 모든 비디오 테이프들은 방송장비 고화질 변환으로만 작업하고 있으며 오래되어 영상의 노이즈, 잡음 등 여러가지 불량 증상들을 보정 작업하여 소중한 추억들을 최대한 살려서 디지털 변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스마트 메모리즈를 검색해보세요. 방문 접수, 택배 접수 둘 다 가능하며 문의 주시면 우체국 택배, 방문 택배 수거까지 가능합니다. 소중한 추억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라면 꼭 스마트 메모리즈에 맡겨주세요. 소중한 비디오 테이프를 꼼꼼하게 잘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전화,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